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 복받은 자가 되라. 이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이 말씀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시오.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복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복을 주실 수 있는. 그리고 이 세상에는 신들이 많이 있어요. 신들이 많이 있어. 수도 없이 신들이 있어요. 그런데 복을 줄 수 있는 신은 하나도 없고, 유일하게 우리 하나님만이 인간에게 복을 줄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은 사람들도 누구에게도 사람들도 예, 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예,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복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깨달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 십계명에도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복을 주는 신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뿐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확실하게 깨달아야 한다. 깨닫고. 그래서 오직 우리가 하나님께 복받기를 사모하고 복받을 수 있도록 예, 우리가 순종도 행하고 예, 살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보기에는 복을 받은 것 같지만은 복을 못 받은 사람이 있고, 또 복을 못 받은 사람 같지만은 복 받은 사람이 있고, 예, 그게 있어요. 사람들 보기에는 망한 것 같지만은 망하지 않은 것 자가 있고, 또 망하지 않은 자가 있는 것 같지만은 망한 자가 있고, 예, 예, 그런 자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 달려서 망한 것 같고 저주받은 것 같고 복을 못 받은 것 같았지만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로 복의 근원이 되시고, 네, 복을 받기도 하고 복을 줄 수 있는 예, 분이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스데반도 순교하면서 저주를 받은 자 같았지만은 이 스데반도 복을 받은 자요. 베드로도 바울이나 베드로나 바울이나 복을 못 받은 자 같았지만 예, 복을 받은 자요. 정말 예, 복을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 복을 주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이 복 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복을, 예, 그게 하나님께서 복을 아무나 막 주는 게 아니야. 복을 받을 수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복받은 자가 예, 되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 축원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도 예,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제자들이 다 나왔어요. 그 우리 예수님께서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심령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아무나 복이 있는 자가 되고 복받는 자가 되는 게 아니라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사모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못 삽니다 하고 정말로 사모하고 예, 주님을 예, 의지하고 매달린 자가 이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천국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그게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나는 예수님 없어도 살아, 천국이 없어도 살아, 이런 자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아니에요. 내가 천국에 없으면 살 수가 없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은 살 수가 없다고 하는 자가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살 수 없다고 주님을 매달리는 자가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그러나 예수님 없어도 천국은 없어도 물질만 많고 돈만 많으면 살아가지 살지 않은 사람은 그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아니에요. 오직 우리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므로 예수를 영접하고 영접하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므로 이 천국을 그들의 것이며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복이 있는 자, 복받은 자는 천국에, 예, 천국이 그들의 것이가 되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복받은 자가 되는 거예요. 복받은 자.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복받은 자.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는 복받은 자가 되지 못하고 오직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복받은 자고, 예? 또 생명의 부활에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복받은 자. 예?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심판하실 때에 양과 염소를 심판하시되 오른편 양자들에게는 복받은 자들아 영원한 나라를 나 들어가 상속하라. 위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 천국에 들어가서 들어 복받은 자. 왼편에 있는 염소들에게는 저주를 받은 자들아, 저주를 받은 나를 떠나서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저주받은 자예요. 오늘 확실히 할 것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 천국이 저의 것이, 천국을 소유한 자가 복을 받은 자요. 어쩌나 천국에 예, 이 땅에서는 복받은 자 같았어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 자는 복받은 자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복받은 자인 것을 확실하게 확실하게 깨달아야 될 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애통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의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애통하고 눈물로 애통하고 애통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
눈물을 흘리고 애통해도 하나님의 위로를 받지 못하는 자가 있어요. 그 자는 복받은 자가 될 수가 없어요. 어제 애통하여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자가 복이 있는 사람이니, 우리는 죄에 대해서 하게 된 것을 회개하고 애통함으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자가 돼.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자가 되므로 복받은 자가 돼요. 그 오 절에 보면은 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온유하고 겸손한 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거예요. 예? 온유하고 겸손한 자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했죠. 그 온유하고 겸손한 자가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기업으로 받는 거야. 땅을 기업으로 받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기업으로 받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나의 기업이 되고 산업이 되고. 그리고 육 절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르고, 의에 주리고 목말라서 그의 하나님의 의로 배부르게 되는 거예요. 말씀에 주리고 목말라서 말씀으로 배부르게 되고, 성령에 주리고 목말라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고, 의에 주리고 목말라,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나님의 말씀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고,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하게 배부르게 되고, 성령을 충만하게 바뀌어 성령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는 거예요. 성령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그러므로 성령이 충만한 자가 돼야죠. 주리고 목말라. 알았죠? 세상에 물질과 세상의 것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아니야. 의에, 하나님의 의에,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그 나라 그 의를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하나님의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나님 말씀에 주리고 목말라요. 하나님 말씀 사모하고 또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성령에 주리고 목말라.
그래서 성령에 충만하게 되고 말씀에 충만하게 되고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너희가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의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우리 죄를 용서하신 것 우리, 우리가 우리 죄를 용서한 우리 죄를 용서해달라고 했고, 우리가 긍휼함을 받기 위해서, 긍휼함 받기 위해서 또 긍휼히 여길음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자가 돼요. 하나님께 불쌍히 여김을 받기 위해서 불쌍한 형제들을 불쌍히 여길 줄 아는 자가 되었다 이 말이에요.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또 용서할 수 있는 자가 돼요. 그래서 우리는 긍휼히 여기는 자를 복이 나니 긍휼히 여김 받. 그리고 팔 절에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 마음이 청결하고 깨끗하고 거룩하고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어요. 마음이 악하고 더러운 자는 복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마음이 아득이 악악, 악독이 가득하고 죄악이 가득하고 그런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 아니야. 마음이 정말 물질을 준 세상에 부유치 못하고 물질이 없고 힘들고 어려워도 마음이 청결하고 깨끗하고 거룩한 자가 복이 있다고 했어요. 음, 그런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그게 복이 있는 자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보혈로 주의 말씀으로 마음을 날마다 청결하고 깨끗하고 거룩하고 이 마음을 정말 우리 예수님 오실 때까지 청결하고 거룩하게 지키는 자가 되었다. 마음을 지키는. 마음이 더러워지지 않도록, 악하지 않, 악한 마음 붙지 않도록, 죄의 마음이 있지 않도록 버리고 마음을 청결하게 깨끗하게 지키고, 그런 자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고 하나님을 만날 것이고 그 청결하게 그 거룩한 자 하나님을 모실 것이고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복이 있는 사람인 줄을 믿으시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 했어요. 화평케. 먼저 하나님하고 화, 화목과 화평을 해야죠.
하나님과 먼저 화목과 화평을 한다. 하나님과 화목과 화평을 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악한 자와 화목하고 화평하면 안 돼. 예? 마귀와 화목하고 화평하면 안 돼. 일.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화평한 자가 됨으로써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있고 마귀의 자녀들이 있고 있어요. 예? 하나님의 아들들, 마귀의 자녀들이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한 자가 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자, 그 하나님의 아들은 복이 있는 거예요. 예? 마귀의 자녀는 저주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화평할 자와는 화평하고, 알죠? 대적할 자는 대적해야 한다고. 악하고 화평하면 안 되고, 악한 자와 화평하면 안 되고, 예. 예, 거기 오고는 화평하면 안 돼. 마귀하고 화평하면 안 돼. 거기 화평하면 안 돼. 어째 하나님은 화평한 자가 되고, 예? 하나님의 자녀와 화평한 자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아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예수로 전합니다. 예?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해서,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예수 안에서 경건하고 이렇게 사는 자는 핍박을 받는다 했어요. 마귀는 그걸 잘 알아. 예수님께 속해서 하나님 뜻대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걸 다 알아. 그 핍박을 합니다. 그래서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고 핍박을 받아도 복이 있어요. 복이 있어요. 복이 있는 것은 확실히 깨달아. 천국에 그들의 것이냐. 그러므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도 겪어야 한다. 감사해야죠. 우리가 세상에 속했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테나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므로 세상이 우리를 핍박하는 거야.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 세상에 속했으면 세상이 사랑하는 거지.
감사. 아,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고 박해를 받고 천국에 들어가면 얼마나 그게 축복입니까? 이 세상에서 부귀영화에 존경을 받고 지옥 가는 것보다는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고 천국에 들어가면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그래서 우리 감사하고 기뻐해야 합니다. 나로 말미암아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욕을 먹고 박해를 받고 핍박을 받고 모욕을 당하고 할 때 복이 있다는 거야. 그게 우리는 우리 예수님 믿다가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고 다 복이 있어요. 복이 있어요. 복이 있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러므로 너희는 기뻐하고 낭망하고 실망하고 좌절하지 말고 의를 위해서 핍박과 고난을 받아 기뻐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즐거워 즐거워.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니라. 하늘에서 상이 크다 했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를 하였느니 그게 박해를 받았어요. 예? 기뻐하고 즐거워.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는 정말로 복 있는 자, 복 받은 자가 되기를 우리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 받은 자가 돼. 알았죠? 영적인 그 복 받은 자가 돼. 복 받은 자가 돼. 복 있는 사람이 돼요. 예. 예. 저주받은 자가 되지만 복 받은 자가 돼요. 예수를 주. 그래서 오늘 반드시 우리 심령이 가난함으로 복 있는 자가 되고 천국이 그들의 것이 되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고 바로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온유하고 겸손하여 복이 있는 자가 되어 땅을 기업으로 받고 예수 이름을 기업으로 받고 의에 주리고 목마르고 하나님 말씀에 주리고 목마르고 성령에 주리고 목마름으로써 의로 배부르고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하다.
긍휼히 여김을 있는 자가 복이 있어서 또 긍휼히 여김을 받고, 우리 마음을 청결하고 깨끗한 자가 복이 있는 줄 알고 마음을 청결하고 깨끗한 자가 되고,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하고 화목하여서 하나님 아들의 일컬음을 받는 자고 복이 있는 자가 되어야 하고, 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핍박과 고난을 받아도 복이 있다는 걸 알고 기뻐하고 즐거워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승리를 하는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통성으로 기도하여 제가 정말 복이 있는 사람, 복받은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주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걸어가시고 오늘 또 살아서 역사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능력으로 충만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세요. 도와주세요.